웹서핑을 하고 살고 있지만은 이 점 영 사회까지는 정보사회, 삼 점 영부터는 디지털 사회로 바뀐다는 거죠. 뭐가 이렇게 많이 바뀌느냐? 웹 삼 점 영부터는 검색의 시대가 도래한다는 겁니다. 검색의 시대, 검색의 시대가 도래한 거고, 웹 이 점 영 시대까지는 암기의 시대였고, 이해가 되시나요? 이 점 영 시대까지는 암기의 시대였고, 웹 삼 점 영부터는 검색의 시대가 온다는 거죠. 인터넷을 서핑할 수 있지만은, 인터넷에서 검색할 수 있지만은, 실제 검색을 하기 위해서는 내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이 있는 자리까지 가야 하지만은, 웹 삼 점 영 시대에서는 주머니에 있는 슈퍼컴퓨터인 스마트폰을 통해서 화장실에서건 내가 버스 안에서건 친구들과 운동하는 도중이건 언제든지 필요한 정보를 검색할 수 있는 디지털 사회, 검색의 시대가 열린 거죠. 음. 이해되셨나요? 자, 그렇다면은 디지털 사회, 검색의 시대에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누가 저한테 백두산의 높이는? 하고 물어보면은 과거에는 어떻게 대답을 하는 게 교수였다? 어, 백두산의 높이는 이천오백구십삼 미터야 라고 또박또박 알려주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누가 나한테 백두산의 높이는? 하고 물어보면 저는 뭐라고 대답하는지 아세요? 야, 그런 건 네이버에 물어봐. 네가 물어보면 되지 꼭 나한테 물어볼 필요가 뭐가 있니? 왜 그렇죠? 왜? 누구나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고 스마트폰에 간단하게 검색을 하면은 백두산의 높이는 바로 찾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스마트폰으로 받을, 바로 찾을 수 있는 정보를 내가 머릿속에 꼭 암기해둘 필요가 있을까요? 음, 그래서 제가 만약에 대한민국의 산을 다 관리하는 산림청 직원이라면은 백두산의 높이, 한라산의 높이, 지리산의 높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산의 높이는 바로바로 답이 나와야 되겠죠. 머릿속에 암기하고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저는 컴퓨터를 가르치는 교수 입장에서 제가 꼭 백두산의 높이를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고 한라산의 높이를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고 설악산의 높이를 기억하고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더 중요한 거는 이제 검색의 시대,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도 검색의 시대에 누구나 검색이 될 수 있는 키워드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저는 착한교육연구소에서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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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백마디 얘기하는 것보다 네이버에 가셔서 착한교육연구소 검색해 보세요. 그 한마디, 그쵸? 네이버에 가서 착한교육연구소 검색해 보세요 라고 하게 되면은 제가 백마디 하는 것보다 그 착한교육연구소를 검색함으로 인해 가지고 나오는 정보가 제가 하는 말에 대해서 훨씬 더 신빙성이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요새 집에 있다 보면은 암호화폐 관련돼서 <laughs> 투자하는 사람들이 무지 많이 나옵니다. 무지 많이 저한테 연락이 옵니다. 그러면은 친한 사람 같으면 제가 찾아갑니다. 가가지고 거기 있는 강사가 굉장히 많은 얘기를 해요. 이런 얘기도 하고 저런 얘기도 하고, 그러면 그 사람이 얘기하는 키워드를 가지고 바로바로 검색을 합니다. 그런데 정말 가능성 있는 암호화폐는 키워드를 검색하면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가능성 없는 사기성이 농후한 암호화폐들은 검색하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검색의 시대는 본인이 하고 있는 일, 본인이 광고할 일이 있으면은 반드시 검색에서 나올 수 있도록 사전에 준비를 해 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검색 키워드를 한번 만들어 보시죠. 여러분들은 지금 성공회대 학생이니까 가장 좋은 검색 키워드는 성공회대 홍길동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성공회대 홍길동이라는 이름을 네이버나 구글에서 검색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했던 포트폴리오 있죠? 포트폴리오로 도배가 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어느 회사에 갔을 때 구구절절 자기 소개를 하기보다는 네이버에서 성공회대 박경호 한번 쳐보실래요? 라고 얘기하는 게 훨씬 더 그 사람들한테 여러분들에 대한 믿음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검색의 시대. 우리가 검색의 시대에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에 얘기한 지식 검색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앱 검색입니다. 앱 검색은 뭐냐면은 제가 성당을 다니고 있는데 한 번은 신부님이 우리 교우들이 몇 명이나 오는지 카운트를 해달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라고 했, 했는데 이제 제 동료가 저와 같이 성당을 다니고 있는 제 교우가 바로 에이포 용지 하나하고 볼펜을 꺼내더라고요. 그래서 성당 문 앞을 딱 지키고 있으면서 한 사람이 들어오면은 바를 정자 있죠? 바를 정자. 바를 정자 가지고 아주 기가 막히게 흰 도화지에다가 한 명 들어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들어오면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열심히 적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안쓰럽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해가지고 저는 어떻게 했다? 저는 플레이스토어에 가서 카운터라고 검색을 해봤습니다. 카운터라고. 그랬더니 카운터 관련된 앱들이 너무 좋은 앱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카운터 앱을 사용해 가지고 실제 교우들이 몇 명이나 들어왔는지 카운트를 했습니다. 스마트폰 앱이 좋은 게 뭐가 있죠? 스마트폰 앱은 스크린 캡처가 가능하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아홉 시 삼십 분에 카운트 캡처 한번 하고, 아홉 시 사십 분에 캡처 한번 하고, 아홉 시 오십 분에 캡처 한번 하고, 열 시에 캡처 한번 하고, 열 시 십 분에 캡처 한번 하고, 그 캡처한 화면을 신부님한테 카톡으로 보내드렸어요. 어떤 게 더 효율적일까요? 어떤 사람은 종이에다가, 종이에다가 에이포 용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를 정자를 열심히 기록을 해요. 그쵸? 그렇게 기록한 다음에 이 종이를 <laughs> 신부님한테, 신부님 만나 뵙고 신부님한테 드려요. 그쵸? 저는 어떻게 해요? 스마트폰 가지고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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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트를 한 다음에 그거를 시간대별로 캡처를 해서 신부님을 찾아뵙고 드리는 게 아니라 말로 카카오톡을 통해서 이미지를 전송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같으면은 어떤 사람한테 그런 봉사를 시킬까요?
앱 한번 다운로드 받아볼까요? 눌러서 카운터라고 친 다음에 쭉 보면 제가 다운받은 거는요, 아, 쭉 내려가면은 무료 카운터 클릭하세요 라고 보이시죠? 요거 자, 이렇게 눌렀어요. 그러면은 음, 저는 이미 다운 받았잖아요. 그래서 요걸 누르면은요, 이렇게 카운터가 나옵니다. 사용 방법은 매우 쉽습니다. 요 플러스 볼륨 버튼 있죠? 볼륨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밑에 거 누르면은 내려가야 되는데 이걸 내려가게도 할 수 있고 안 내려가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 버튼을 누르시면 요거 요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preference라고 있어요. 그래서 preference를 눌러주게 되면은 여기 있죠. 이건 뭐예요? 카운트를 감소도 하겠다 이거예요. 감소도 이렇게 있고, 이거 on screen 버튼은 뭐냐면은 화면을 누르면 카운트가 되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상태에서 누르게 되면은 여기가 이렇게 빨갛게 바뀌어요. 빨갛게 바뀌어 가지고 요 on screen을 눌러도 카운트가 되고, 요 버튼을 눌러도 카운트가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밑에 버튼을 누르면은 카운트가 밑으로 내려갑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카운트를 다 했다. 그래서 이 카운트한 거를 캡처하고 싶다. 그러면은 삼성은 캡처 어떻게 해요? 이렇게 누르면 캡처가 되죠. 네. 그 캡처한 거를 보내주면 되겠죠?
세 번째, 세 번째 검색 있습니다. 세 번째 검색. 그래서 세 번째 검색은 저는 유튜브 검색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검색. 여러분들, 유튜브는 정말 미래를 바꿔놓을 소셜미디어를 완성하는 가장 최고의 툴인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광고 정책을 네이버나 다음보다 훨씬 잘 써가지고 지금 모든 사람들이 유튜브로 지금 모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아, 재벌 유튜버들, 그렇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잘 정리해서 유튜브에 올리면은 웬만한 월급쟁이보다 훨씬 더 수익이 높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다양한 컨텐츠들이 유튜브에 있다고 하는 거죠. 옛날에는 영어 공부를 하려면은 영어 학원을 다녀야 됐습니다. 인터넷 영어를 들으면 됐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 영어 공부를 하고 싶으면 유튜브를 검색하십시오. 유튜브에는요, 아주 초보부터 시작해서 고급 영어까지 너무 재밌고 쉽게 배울 수 있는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답니다. 검색의 시대, 암기의 시대와 왜 십억 이상의 갭이 나는지 이해하셨나요? 검색의 시대에 맞게 우리 세 가지 첫 번째 뭐? 지식 검색. 두 번째 뭐? 앱 검색. 세 번째 뭐? 유튜브 검색. 이 세 가지 검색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능력을 업그레이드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음, 본론으로 들어가서 음, 에스엔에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에스엔에스란 과연 무엇일까요? 에스엔에스, Social Network Service를 에스엔에스라고 얘기하죠. 근데 더 중요한 얘기는 이 소셜은 소셜 미디어를 얘기하는 겁니다. 미디어, 소셜 미디어. 그래서 이 소셜 미디어 네트워크 서비스가 더 명확한 표현입니다. 명확한 표현. 자, 그래서 소셜 미디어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란 무엇이다? 나 자신이 주체가 돼서 소셜 미디어를 활용해 특정한 관심이나 활동을 공유하는 사람들 사이의 관계망을 구축해주는 온라인 서비스를 뭐라고 한다? 에스엔에스라고 한다. 에스엔에스라고 한다. 중요한 건 뭐다? 소셜미디어. 소셜미디어를 활용. 소셜미디어를 활용. 그러면은 소셜미디어에 반대되는 말이 뭐가 있을까요? 소셜미디어에 반대되는 말은 매스미디어라고 합니다. 매스미디어. 매스미디어. 그래서 매스미디어와 소셜미디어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매스미디어는 뭐냐? 신문, 잡지, 서적, 라디오, 티비, 영화 등 대량 매체이죠. 대량 매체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정보를 전달하는 대중매체를 매스미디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매스미디어를 발행하기 위해서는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거대한 윤전기도 있어야 되고 인쇄해야 될 종이들도 엄청나게 많아야 되고 그 종이를 인쇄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잉크 또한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양이 필요하고 또 영상을 찍기 위해서는 작가도 필요하고 감독도 필요하고 카메라 감독도 있어야 되고 카메라도 좋은 카메라들이 막 있어야 되고 피디도 있어야 되고 편집자도 있어야 되고 더 무서운 거는 주파수를 송출할 수 있는 송출기, 주파수를 받을 수 있는 대형 안테나 등 엄청난 자본들이 필요하고 그 이런 거대 자본이 필요하다 보니까 그 매스미디어에 소속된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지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엠비씨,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뭐 동아일보, 중앙일보 이런 데 근무한다 그러면은 괜히 기죽고, 그렇죠? 괜히 어우 좋은 데 근무합니다 라는 얘기가 <laughs> 자동으로 나왔습니다. 매스미디어는 엄청난 장비와 인력이 소모되는 그런 미디어를 매스미디어라고 얘기합니다. 그에 비해서 소셜미디어는, 소셜미디어는 개방, 참여, 소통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로 개인의 생각이나 의견, 경험 등을 타인과 공유할 수 있도록 관계를 만들고 확장하는 온라인 플랫폼을 소셜미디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윤전기, 뭐 종이, 잉크, 작가, 감독, 카메라, 피디, 편집자, 주파수 송출기, 대형 안테나 이런 건 다 필요 없고, 이런 것들은 다 뭐가 알아서 해줘요? 인터넷이 알아서 다 해줍니다. 인터넷이 알아서 해주고, 인쇄가 아니라 내가 글을 쓰고 싶다 그러면 블로그에다가 글만 쓰면 되죠. 그죠? 그리고 내가 영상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스마트폰 가지고 간단하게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면 되죠. 그래서 그런 대형 장비들은 필요 없고, 누구나 다 자기의 지식이나 경험들을 우리 에스엔에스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페이스북이 있고 인스타그램이 있고 네이버 밴드, 뭐 블로그, 유튜브 같은 것들이 있죠. 그렇죠? 에스엔에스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broadcasting, 포스팅, 업로드 함으로써 서로 소통하는 걸 소셜미디어라고 얘기합니다. 소셜미디어. 여기 재밌는 얘기가 나왔는데 온라인 플랫폼이라고 하는 것. 온라인 플랫폼은 도대체 무엇이냐? 플랫폼이라는 말은 무엇이냐? 플랫폼에 대해서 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플랫폼이라는 건 뭐다? 플랫폼이라는 건 우리 기차역 있죠? 기차역을 플랫폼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플랫폼에서 나온 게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플랫폼입니다. 기차는 사실 플랫폼이 없으면은 타고 내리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버스나 택시 이거와 달리 기차는 그 승차 하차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 승차 하차를 쉽게 타고 내릴 수 있게 만든 장소로 많은 사람들이 쉽게 이용하거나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것을 플랫폼이라고 얘기합니다. 플랫폼.
다시 말씀드리면, 음, 이게 온라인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 그렇죠? 온라인을 쉽게 사용할 수 해서 지식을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거를 소셜미디어라고 얘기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에스엔에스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정리. 자, 에스엔에스는 뭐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칠십오억의 지구, 지구촌 사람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한 거대한 양방향 마이크이며, 마이크일 뿐만 아니라 본인의 스펙 있죠. 스펙, 스펙. 본인의 스펙이고 검증 가능한 자기 소개서이며 지금까지 살아온 자신의 인생의 포트폴리오다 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감히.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에스엔에스는 신변 잡기, 시간 나는 사람들이 하는 거 이렇게 생각하는데, 제가 볼 때는 에스엔에스는 신변 잡기, 시간 날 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을 광고하고 여러분을 홍보할 수 있고 여러분들의 스펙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여러분을 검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도구가 에스엔에스가 아닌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누구나 에스엔에스를 해야 됩니다. 에스엔에스. 과거에는, 과거에는 기업 마케팅을 할 때 뭐 알앤디 부서도 있고 생산도 있고 관리 부서도 있고 씨에스 부서도 있고 전산 부서도 있고 이렇게 있지만은, 과거에는 영업이, 영업 부서라든가 마케팅 부서라든가 홍보 부서에서 실제 그 기업의 마케팅을 담당을 했는데, 지금은 에스엔에스라는 걸 통해서 에스엔에스에서 누구나 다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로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내가 티비를 통해서 본 우리 회사 제품에 대한 신뢰가 더 높을까요? 아니면은 내가 다른 친구한테 보내준 우리 회사 제품에 대한 내용을 보고 다른 친구가 우리 회사 제품에 대해서 더 신뢰를 가질까요? 티비에서 나오는 광고 영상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보내준 스마트폰 영상이 여러분 회사의 상품을 소개하는데 훨씬 더 효과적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지금 가장 첨단을 걷고 있는 아이씨오 있죠? 아이씨오. 아이씨오는 뭐냐면 암호화폐를 투자받는 겁니다. Initial Coin Offering. 그래가지고 나는 새로운 암호화폐를 만들고 싶다 라고 하게 되면 자기 자금이 없기 때문에 그 투자자들을 모입, 모집하는 걸 아이씨오라고 합니다. 아이씨오. 그런데 이 아이씨오는 정말 좋은 아이씨오가 있고 사기성 아이씨오가 있습니다. 그럼 사기성 아이씨오와 좋은 아이씨오를 구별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founder와 developer들의 에스엔에스를 확인하는 겁니다. 이 founder나 developer가 전혀 에스엔에스를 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 사기입니다. 그런데 아이씨오 하는 회사의 founder나 developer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다양한 활동을 했고 그 전에도 그런 암호화폐, 블록체인 관련된 비즈니스를 계속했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신뢰가 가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나요? 음. 이어서 에스엔에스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two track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스엔에스의 핵심 two track은 컨텐츠하고 팔로워 수입니다. 팔로워 수, 얼마나 좋은 컨텐츠, 양질의 컨텐츠를 만드느냐, 그리고 팔로워가 얼마나 더 많이 확보하고 있느냐, 이게 에스엔에스, 어, 성공하는 두 개의 키워드가 되겠죠. 그러면은 팔로워가 더 중요하냐, 컨텐츠가 더 중요하냐, 음, 그걸 갖다가, 어, 과거에는, 과거에는 컨텐츠보다 팔로워 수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팔로워를 늘리는 것도 굉장히 힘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팔로워 많은 사람들은 대접을 받았죠. 그래서 이제 이건 제가 임의로 만들어 본 건데, 진짜 고수, 팔로워 많은 사람, 두 번째 고수, 팔로워만 많은 사람, 세 번째는 팔로워만 적어, 네 번째는 팔로워도 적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순서를 만들어 봤는데 아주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과거에 모 전문대 다니는 학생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트위터 팔로워가 삼만 명이었습니다. 삼만 명. 그랬더니 삼성에서 어우, 대단한 친구네. 그래가지고 야, 너 우리 회사에 입사해라. 그렇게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더 재밌는 거는 <laughs> 모 전문대생은 삼성에서 특채를 제안했는데도 불구하고 저 거기 안 가요. 제가 가고 싶은 회사는 따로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자기가 가고 싶은 회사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아, 팔로워가 삼만 명인 학생을 음, 특별 채용한 삼성도 대단하지만은 아, 전문대를 다니면서도 팔로워, 에스엔에스 시대가 온다는 거를 미리 예견하고 팔로워를 꾸준히 늘리고 삼성에서 특별 채용하겠다고 얘기해도 그런 거를 마다하고 자기가 생각하는 기업에 취업한 그 친구도 정말 멋진 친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음, 팔로워보다 컨텐츠입니다. 컨텐츠, 컨텐츠. 좋은 컨텐츠를 만들면은 팔로워는 적더라도 사람들이 다 리트윗 해주기 때문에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요새는 에스엔에스 툴들이 굉장히 좋은 것들이 많죠. 네, 그래서 내가 컨텐츠만 좋으면은 많은 분들이 리트윗을 해주기 때문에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어, 팔로워 수보다 뭐가 더 중요하다? 네, 컨텐츠가 훨씬 중요합니다. 이어서 에스엔에스 에티켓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 에티켓 얘기하기 전에 아, 이제는 디지털 사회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디지털 사회가 왔다는 거는 결국 컴퓨터를 누구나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교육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정규 과목에 컴퓨터가 없습니다. 잘 아시죠? 그렇죠? 초등학교 때 방과후 학습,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컴퓨터 앞에 앉아 있으면은 그건 정말 부모님의 눈총이 따갑죠. 음, 그리고 대학교도 교양 필수 과목이 아닙니다. 교양 필수 과목이 아니고 교양 선택 과목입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세상은 디지털 사회고 모든 거는 컴퓨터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정규 교육 과정에서 컴퓨터가 없다는 거죠. 음, 그래서 초등학교, 중등학교, 고등학교에 무조건 디지털 기초, 컴퓨터 구조론, 운영체제론, 자료구조론 이런 걸 반드시 집어넣고 수능시험은 뭘로 해야 된다? 컴퓨터, 영어, 에스엔에스를 수능시험을 봐야 된다. 그래서 아, 미분적분학 같은 거 빼버리고 음, 컴퓨터 교육을 더 활성화시켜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음, 앞으로는 사회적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법조인, 종교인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의사, 약사, 정치인 이런 사회적 리더는 뭘 해야 된다? 컴퓨터, 최소한 컴퓨터 기사 자격증을 습득하지 않으면은 아, 이런 걸 할 수가 없게 법조인이나 종교인, 의사, 약사, 정치인 등이 될 수가 없게 만들어야 됩니다. 세상은 디지털로 바뀌고 있는데 아날로그 전문가가 정책을 만들고 정책을 결, 결정하고 정책을 기획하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예, 그래서 참 중요한 거는 윤리, 도덕, 법을 만들어야 하는 사람들, 그죠? 네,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디지털을 알아야 되는데 디지털을 모르면서 법을 만들다 보니 소통도 안 되고 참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뭐다? 컴퓨터 교육, 컴퓨터 교육, 그죠? 음, 컴퓨터 교육을 활성화함으로써 음, 이런 모든 거를 해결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